스트레스가, 스트레스 대처가 어렵고 친밀한 관계에서 반복적으로 실패한다 그럴 때 이제 이 스트레스가 뭐냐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내가 말로 계속해서, 어, 뭔가 말을 실수할까봐, 그리고 또 내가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된다. 내가 말이나 행동을 잘못하면 다 나한테 돌아온다. 이게 늘 이제 갖고 있는 사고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스트레스는 늘 이제 긴장을 하는 거죠. 긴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걸 이제 수용전념치료로 이해를 한다면은 심리적 경직성이 심리적으로 경직되어 있는 거예요. 유연하지 못하는 거죠. 인, 어, 인지적 유연성 그런 부분들. 그러면 왜 그러냐 그럴 때 이 내담자가 갖고 있는 사고가 뭔가 인지적인 융합이 돼 있잖아요. 아까 말했던 말을 조심해야 된다. 항상 조심해야 된다. 내가 말이나 행동을 잘못하면 그게 나한테 돌아올 것이다. 이게 이제 이 지금 어, 이 민들레가 갖고 있는 인지적인 융합 상태예요. 이게 여기에 딱 붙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액트에서는 이거 자체가 뭐 어떻게 붙어 있나 이거 자체에 큰 관심을 두고 있지 않잖아요. 원래는 이제 인지행동 치료로 본다면은 그냥 씨비티로 본다면 어렸을 때 어머니가 실수를 하면 엄청 화를 내셨잖아요. 오빠하고 싸우는 것 자체도 싫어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 비합리적 신념이 생겼다고 어, 만약 씨비티로 한다 그러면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만약 상담자가 그것보다는 그냥 만약에 내가 액트 수용 전념 치료를 이 내담자를 이해한다 그러면 그 어렸을 때 원가족이나 형성되어진 것 자체는 크게 그렇게 비중을 두지 않잖아요. 지금 이 내담자가 인지적인 융합 상태가 융합이 되어 있고, 그래서 자기의 경험들을 개방해야 되잖아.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머리가 아파 버리는 거야. 그 상황 되면 경직되니까. 그래서 머리가 아프니까 뭐, 뭐 온 몸이 그냥 머리 막 이런 데가 전체적으로 아프고. 그래서 자기 스스로는 사람들이 나에게 친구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친한 친구가 없다고 하니까 그 친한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막 여러 활동들을 막 다양한 활동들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으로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액트의 관점으로 이 내담자를 이제 민들레를 이해했다면 상담사의 개입이 어떤 개입을 하셨냐. 상담자의 개입에 따라서 상담자가 이렇게 적절하게 했느냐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개입이 패턴을 점검하고 수정하기, 어, 정체성을 분명히 하기, 음, 지금 전략에 대해서는 아, 지금 이제 액트라고 했지만 사실 상담 목표하고 전략은 어, 그렇게 이제 좀 이 수용 전념 치료에서 조금 좀 가까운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내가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하고 친밀한 관계를 형성을 시도한다라는 거 합의된 목표가 되겠죠. 임상 목표는 아니죠. 그러면 이걸 위해서 상담자가 어떤 임상 목표를 세우고 상담자는 어떤 개입을 했냐의 그림을 갖고 이제 상담자가 개입한 거를 봐야 돼요. 그러면은 어떤 목표를 가졌냐 그럴 때 반복적인 부적응적 패턴을 점검하고 수정하기. 음, 그럼 오히려 이제 뒤에서 진짜 이 내담자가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게 뭐냐, 내가 원하는 것을 알고 그 원하는 거를 수용하고 그 다음에 그 전념하도록 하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게 전념하도록 하고, 그리고 어 자기의 그런 이제 지금 기질에 대한 것을 좀 받아들인 거죠. 내가 그렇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자기의 그런 정체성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목표가 만약 수용 전념 치료를 한다면. 그러면 그걸 위해서 상담자가 음 이제 내담자가 알아차리게 해야 되잖아. 지금, 지금 여기에서 경험, 그 다음에 인지적 탈융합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고, 이렇게 이제 개입을 해야 되죠. 근데 지금 이제 상담자의 개입이, 어, 내담자가 사실 이렇게 뭔가요? 계속 이제 많은 부분의 관계를 확장을 하잖아, 동아리를. 그럴 때 이제 이거를, 음, 어떤 관계에 집중해야 된다, 이런, 이렇게 하는 것에 동의를 했지만은, 오히려 이렇게 좀 접근했으면 어떨까 싶어요. 음, 지금 이렇게 관계를 내가 여러 동아리들을, 어, 뭐 일곱 개, 다섯 개 이런 동아리들을 하고 있는데, 그 동아리들을 통해서 활동이잖아. 그럼 이거를 통해서 민들레가 내가 원하는 것에 어떤 것에 원하는 것들이 내 안에서 조금 가까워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 내담자의 가치를 물어보는 거예요. 결국 이거 활동을 통해서 수용 전념 치료라는 건 본인의 가치와 의도와 그것이 결국 내가 원하는 바의 나의 정체성으로 가는 거니까, 이 활동을 자체를 뭐 우리가 뭐 집중을 해라, 뭐 넓혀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어, 엔, 어, 공부를 하면서 쉽지 않을 텐데 이런 그 뭐 드럼 동아리, 뭐 여러 동아리의 일곱 개 동아리 속에서 가장 당신이, 민들레 당신이 어, 이렇게 나로서, 나로서 어떤 의미를 느끼, 어떤 가치를 느끼냐, 이 활동하면서. 나, 내가, 내가 그래도 가장 나로서 있다라고 느끼는 동아리는 어디였냐.
이렇게 오히려 들어가야 이게 가치로 들어가는 거잖아. 활동은 그냥 행동을 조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행동을 조망하는 것은 행동 자체가 의미가, 우리가 행동을 줄여라 뭐해라 이런 게 아니라 그 행동 조망 속에서 너의 정체성은 어떻게 조망되고 있냐를 결국 보는 거예요. 근데 수용 전념치료에서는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너의 가치, 이게 너가 무엇에 전념하고 싶냐를 보는 거잖아, 결국. 그러니까 일곱 개의 동아리, 열 개의 동아리 했다면 그 민들레는 그 일곱 개의 동아리를 쭉 써보고 여기에서 당, 가장 당신이, 민들레 당신이 어, 이렇게 행복하고 어, 느꼈던, 나, 나라, 나로 있었던, 내가 가장 이렇게 어, 긴장, 이렇게 나로서 있다라는 게 어느 거냐 그러면 잘 모르, 모른다고 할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그래. 아, 그러냐. 그러면 지금 이 민들레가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잖아. 그러면 내가 이 동아리 활동할 때 사람들 그 스트레스를 안 받고 그래도 조금 나로서 이 스트레스를 덜 받고 있었던 그 동아리가 어디냐를 물어봐야 하죠. 난 앞에 지금 그 민들레, 어린 민들레를 보면서 <laughs> 신경 쓰는 걸로 지금 잠깐 모두 갔는데 뭐 비슷해요. 시, 그 신경 쓰나 얘는 또 뭐 때문에 신경 써? 스트레스를 쓰자, 스트레스. 어떤 스트레스? 말을 실수하지 않아야 된다. 그 막 실수하면 엄마가 막 화를 내잖아. 그러니까 이 민들레가 아, 내가 화를, 감정이 올라오면 엄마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생각해서 오히려 감정이 올라오면은 막 때리고 긁으면서 어, 이 감정을 올라오지 않는 것들이 엄마와 다르게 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이게 그게 인지적인 융합이 된 상태잖아. 자기 감정이 화를 낼 수 있는데 화를 못 내잖아. 왜? 엄마가 화내는 걸 싫어하고 도, 도, 오, 오빠랑 싸웠다 했잖아. 싸울 수 있잖아. 머리끄댕이를 잡고 막, 막 권투하면서 막 싸우고 이러잖아, 형제들이. 그러면서 크는데 막 엄청 싫어해. 그러니까 아, 이게 싸우는 것은 그냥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싸워도 안 돼. 그럼 어떻게 살아라는 거야? 그거 몸이 아파서 죽으라는 것밖에 안 되지. 이런 미련한 어머니가 진짜 저를 포함해서 이렇게 참 미련한 엄마들이 많아요. 다 우리 반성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게 지금 그러기 때문에 이 지금 민들레가 거기에 지금 이 융합이 되어서 봐봐, 전부 다 동아리가 다 몸을 막 움직이고 막 그렇게 뭐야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고 그런 거잖아. 그럴 때 당신 스트레스 느끼냐? 스트레스가 얼마나 내 평소 때 내가 관계에서 스트레스가 십이라면 여기서는 스트레스가 얼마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 가장 스트레스가 적다. 왜 당신이 이 활동에서는 스트레스가 적은 것 같으냐?
그럼 내가 이렇게 실수를 해야 된다. 어, 이런 것들이 별로 안 든다는 거죠. 왜, 왜 그럴까? 근데 스트레스를 느꼈을 때가 있어. 뭐, 뭘 했는데 비가 와갖고 사람들이 얼굴이 다 죽, 죽을 상을 썼어. 그러니까 뭐라고 했어요? 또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이 표정에 굉장히 민감한 거죠. 물론, 어, 사회적 민감성이 높기도 하지만, 근데 그렇다고 다 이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것을 해서 그러면 그때 내가 편안하면 또 그때 당신은 어떤 가치를 느꼈느냐? 당신이 원하는 건. 그래서 이것은 자기 내가 풀어가는 방식이네요. 그러면 이걸로 지금까지 민들레님이 스트레스를 지금은 대학교에서 풀었어요. 자, 중고등학교 때는 어땠나요? 어, 없었어. 자, 그럼 이 대학에 와서 내가 동아리를 내가 창설도 하고 회장도 해보고 뭣도 해보고 막 다양한 활동도 해봤을 때 가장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나로서 좀 편안한 상태가 어떻냐. 그럴 때 당신은 당신 스스로를 어떻게 느끼느냐. 물론 이제 그 뒤에서도 나오죠. 당신 스스로를 어떻게 느끼냐. 그럴 때 항상 나는 내가 적응 못하는 사람, 참여 못하는 사람, 별로인 것 같은 사람, 이렇게 자기의 정체성을 느끼잖아. 그쵸? 근데 이제 이거를 그럴 때 그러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그러나 중고등학교 때는 어땠나, 초등학교 때는. 이걸 이제 이 본인의 히스토리 아래에서 이 스펙트럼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정체성을 다시 이렇게 조망해서 이동하도록, 자기가 이동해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조금 오히려 액트에서 보는 관점으로 보셨다면 어땠을까 싶어요. 조금 더. 근데 너무 이제, 음, 어, 뒤에 이제 그 상담자의 개입이, 어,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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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이게 이제 수용해주는 그런 부분만 너무 있다 보니까, 음, 좋았을 것 같아요, 이 내담자한테는. 왜냐면 항상 실수하고 이렇게 받으니까 이것도 필요한데, 그것 더하기, 지금 제가 말한 가치, 너의 정체성, 행동 뒤에 있는 이런 것들을 좀 연결하셨으면 어땠을까. 그런 부분들. 안정감을 상담자가 주고 싶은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최적의 경계를, 어, 하지만 오히려 이제 내가 그러면 원하는 게 이런 사람이다. 그러면 그렇게 원하는 것은 당신의, 당신의 어떤 가치 때문에 그걸 원하냐 물어봐요. 그러면 그 가치 할 때는 어렸을 때 가치가 나올 거예요. 우리 엄마가 이랬고 저렇고 저렇게. 그러면 그건 어머니의 가치인데, 그 어머니의 가치에 지금 나는 붙어 있느냐 떨어져 있느냐, 그게 누구의 가치냐. 그렇게 해서 이제 분리를 해서 융합, 탈융합을 하는 거죠. 수용 전념 치료를 한다면. 오히려 그 작업들이 조금, 어, 좀 있었으면, 어, 이 전체적인 상담에서 좀 더, 음, 이 호소 문제와 관련된 어, 내담자의 이야기, 자신의 정체성의 그런 부분, 수용전념치로 말하면 자기의 정체성을 조망하는 거죠. 자기의 가치를 찾는 거를 정체성이라고 하잖아. 지금 나라는 거. 음, 그런 부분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